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의 소원을 들어주는 다이어트 디자이너 지니 코치님을 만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다이어트 디자이너요? 어, 네, 뭔가요? <laughs> 궁금한데요?
다이어트 디자인. 그러니까 다이어트는 행동 설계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네.
나에게 맞게 설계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다들 유행만 쫓잖아요.
그쵸.
그래서 실패하죠.
네. 아, 아니, 그래도 뭐, 오늘도 검색어 일 위로 무슨 다이어트더라?
음. 케톤 다이어트.
네, 뭐 그런 거에서 저도, 아, 그거 관심이 막 가던데. 그런 거 하면, 음.
그죠, 맞아요. 저도 정말 유행한 다이어트 다 해봤어요.
아, 진짜요?
네, 레몬 디톡스, 그리고 원푸드, 덴마크 다 해봤어요.
네. 네. 어, 뭐가 제일 효과가 좋던가요?
다 실패했죠.
네? 근데 어떻게 지금 뭐 다이어트 디자이너가 되셨잖아요.
<laughs> 네. 음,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물론, 그러니까 어려워요. 솔직히 이런 유행하는 다이어트 너무 힘들고 어렵고, 그래서 당연히 폭식이 오고 계속 참아야 되잖아요.
아, 너무 어려워요. 네. 음, 네. 그러니까요.
예.
다이어트 한 여자하고는 독하다고.
음.
<laughs>
그래서, 어, 저도 그런 다이어트를 할 때는 작심삼일도 어려워서, 아, 나는 안 되는구나.
네.
난 못하는구나.
음.
굉장히 많은 자책과 자기 비난과 원망에 휩싸였거든요.
뭐, 그렇죠.
음.
그래서 다이어트 하면서 우울하잖아요.
정말 우울한 시기를 정말 전 이십 년을 <laughs> 보냈는데요.
네. 이십 년을요?
네, 이십 년 동안 다이어트를 했으니까요.
와. 야, 어, 대단한 노하우가 있을 것 같은데.
네. 아, 그래서 제가 드디어 네, 직업까지 바꾸면서 네, 다이어트를 연구하고 정말 다이어트 코칭을 진행했었는데요.
오늘. 아, 아, 음,
그래서 알게 된 정말 결론은 결국 다이어트는 습관이다.
네. 음, 다이어트는 습관이다.
어, 네. 그리고 습관도 나한테 맞게 디자인을 해야 된다.
오,
네.
아하, 디자인.
네, 이게 정말 나한테 맞지 않으면 어차피 지속할 수도 없고요. 지속할 수 없으면 당연히 반복되죠.
그쵸?
어, 어려움이 반복되기 때문에 정말 나에게 맞는 방식이 뭔가, 그리고 내가 이걸 왜 해야 하는가, 그것도 정말 중요해요.
네. 음. 아, 그럼 우리 다이어트 디자이너 지니 코치님만의 디자인법 프로그램 좀 공개해 주세요.
음, 음, 음. 네, 저의 어떤 다이어트 디자인법은 일단 마인드셋 굉장히 중요하고요.
아,
그리고 내 감정이 어떤지를 이해하는 그런 감정 코칭도 들어가고요.
음, 음,
그리고 이 모든 걸 이제 정말 다이어트를 방해하는 요인들이 정말 많잖아요.
맞아요. 방해꾼들이 많아요.
그쵸. 회식도 있고, 외식도 있고, 정말 야근 너무 바쁘죠.
네, 맞아요. 네. 네.
예, 그런 다양한 요인들 때문에 우리가 다이어트 너무 힘든데 그런 환경 디자인도 정말 중요해요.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어, 그리고 내가 언제 또 적극적으로 움직이는지, 또 건강한 방식으로 또 삶이 가능한지 그런 행동 디자인, 그런 환경 세팅을 하는 것과 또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정말 지속 가능하려면 마인드셋 훈련 어, 정말 중요하고 나에 대한 생각도 일단 바꿔야 돼요.
음. 음. 네. 아. 네.
음.
뭔가 머리로는 마인드셋을 하고, 그리고 힘든 마음을 같이 왠지 공감해 주시면서 마음을 같이 또, 예, 동기를 막 일으켜 주실 것 같고, 그리고 움직이게끔 이렇게 뭔가 딱 삼위일체가 돼서 <laughs> 통합적으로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느껴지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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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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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래서 정말 통합 관리가 정말 필요해요. 그래서 단순한 다이어트가 아니라 결국 내 삶을 관리하는 기술을 배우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이 모든 걸 통해서 진짜 체중 감량뿐만이 아니라 내 삶을 바꾸는 그런 변화들을 만들어가는 게 저의 프로그램의 어떤 특징이 될 수 있고요.
네. 아, 네.
궁극적인 목표이기도 해요.
네. 와, 살 빼기 시작했다가 삶이 바뀐다.
네.
이야, 도전해볼 만할 것 같은데요?
네. 그쵸. 정말 다이어트 성공하면서 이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네.
어, 더 적극적으로 연애를 하시는 분들도 많고, 단순히 살 빼기가 아니더라고요.
오,
네, 그래서 정말 의미 있는 행동이고, 이런 것들을 단순히 이런 유행에 쫓을 게 아니라 진짜 나에게 맞게 설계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걸 알게 돼서 이런 걸 조금 더 진행하게 됐어요.
네. 음, 네. 아, 아, 어렵지 않다고 아까 그러셨잖아요.
그쵸. 다이어트는 어렵고 힘들고 지치고 그만하셔야죠.
네. 뭐, 당연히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아니라고요?
네, 그럼요. 그렇게 해서 지속할 수 없는 거예요.
어, 아, 그럼 우리 지니코치님하고 같이 디자인, 자기만의 방법 디자인하면 힘들지 않고 이 여름에 살을 뺄 수 있다고요?
음, 음, 네. 그럼요. 저와 함께하면 쉽고 아주 심플하고 그리고 굉장히 즐겁게 진행할 수 있도록 나에게 맞는 행동 설계를 같이 이제 코칭을 통해서 방법을 찾아갈 수 있어요.
어, 네. 네. 음. 와, 이제 다이어트에 지치신 분들, 다이어트 때문에 너무 힘들고 짜증나고, 네, 성격도 막 바뀌더라고요.
음, 음. 그쵸.
<laughs> 네, 그런 분들 우리 지니코치님께 오셔서, 네, 다이어트 디자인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예민해지죠. 음. 네. 네.
네.